뒤에 그림 나오나?
지금 병원 출발합니다. 촌놈들.
야, 방송하려고.
어? 자, 일로 안 봐라. 자, 성유아, 일로 안 봐라. 촌놈들 비행기 탑승했습니다. 엄청 기네, 엄청. 고마.
네.
아, 안녕.
안녕하세요.
하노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촌놈, 내 촌놈들하고 공항.
녹음이 되나?
자, 짐은 또, 예, 짐 갖다 드릴 겁니다. 호텔 안까지요.
되네. 호텔 도착했습니다. 베트남 시간으로 지금 2시 28분. 수요일 아침 식사. 현우 지사님 다 먹고 걸어갖고.
에이, 이거 무슨 방법이야?
마이 자식이야. 수요일 아침 여행 시작합니다. 이 촌놈들
니는 안 찍노?
널.
니나 좋은 일이야. 아주 좋다.
수요일 점심. 한국인 운영을 식당.
한번 제가 한번 좀 한번 근데 여자분들은 싫어해요.
아, 따로 시간이 있으면 개인적으로.
이발소 키 서지 않은 것은.
내 나이가 어때서? 딱 좋은 나이야. 좋다. 하롱베이 출발합니다. 오늘 촌놈 너희하고 우리 아줌마 4명. <laughs>
우리 사진사 일단 여보 사진사가 누구야? 너 사진사야? 야 오늘 왜 또 남자야? 이분 여자로 와야지. 어? 이리 와. 너 진주야? 자, 이 친구가 사진사입니다. 사진 잘 찍어? 그래요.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이리 와. 또 이 친구가 또 진주를 파는 아가씨예요. 몇 살 먹었나? 몇 살?
하롱베이 왔습니다. 하롱베이 초입. 멋진 비경입니다. 멋집니다. 우리 일행도 올라왔고 촌놈 네 사람. 하롱베이 촌놈 넷.
수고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었다 하면서 난리 나버려.
멋진 비경입니다.
저 거의 뭐 주왕산 공원 가는 건노? 주왕산. 주왕산도 돈 주고도 안 되나?
캄보디아 가면 앙코르 와트고 베트남 가면 하롱베이.
아름베이.
저거 나왔네.
오!
허브 뭐 저거구나, 바위. 아, 되게 허브 바위 같구나.
보트. 야, 또 일로 와라.
들은 이 장소가 상당히 슬픈 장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옛날에 우리 통행금지 시절 때 어떻게 우리 아가씨들 꼬시려면 우리 사모님 혹시 통행금지 지나도록 혹시 우리 아재가 또 오래도록 또 머물고 계신 거 아니었던가요?
과대가 아니지.
그와 마찬가지로 자, 여기는 썰물 때 들어갔다가 밀물 되면 이제 못 나오니까
따라랄랄랄라.
이렇게 오신 것도 괜찮네요. 저를 한번 이렇게 보시고, 예, 여성분들이 앞쪽으로 오세요. 제일 앞쪽으로. 예, 더 앞으로.
우리 일행들 마지막 티텀스
한 계단 더 밑으로 내려오세요. 한 계단 더 밑으로. 자, 나 때문에 이 사진이 망쳤다라는 소리 들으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또 그렇게 하시고 또 우리 남자분들 이쪽 좀 옆으로 서세요.
선산 전시 메뉴입니다. 이 안에서 4명 우리 손 사장 많이 자시게. Thank you.
새우만 자꾸 나오네.
부를 때 누나라고 누나라고 말하지만 내 마음은 설레이고 있어요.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마음을 뺏겼어요. 내 영혼을 건드렸어요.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이제부터 동생 아닌 남자로 봐주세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사랑을 받아주세요. 조건 없이 다 드릴게요. 당신에게 빠져버린 당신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여자.
테마마크. 빨리 얘기해봐라.
방송 또 합니다. 하고.
자, 여기 하롱베이 테마파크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코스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코스 촌놈 넷 왔습니다. 케이블카 저 지나갑니다. 동양에서 제일 큰 케이블카 타고 하롱베이 시내 전경부로 올라갑니다.
Visitors are now traveling in the King Cable Car that holds two world records. Carrying 230 passengers, it is the world's largest.
건너편 케이블카 올라옵니다.
From the other side of the cabin, at a height of 70 to 190 meters.
여기는 하노이 호찌민 살아생전 생가가 있고 시신이 모셔진 광장입니다. 엄청 크고 우리 일행들 다 내려서 오고 우리 뒤에 우리 일행들 딱 베트남 여행 소감
별 재미 없습니다.
별 재미없다고. 시내 투어 전기차입니다. 우리 촌놈 둘이 하고 오토바이들이 어마한상 따라다니고
여러분 서울 저리 가는 왜 걱정하면 되겠노?
유럽식 건축 양식이죠. 자, 여기는 1886년도에 이 건물을 신축을 했다가 4년 만에 완공을 했습니다.
성당
1890년도에. 그랬다가 아까 얘기한 대로 한동안 성당으로서 역할을 못.
그 스카이라인 65층입니다.
개미떼가 더 많아요, 사람이.
공기질이 매우 안 좋고
집은 판잣집 같이 생겼고.
지금 퇴근 시간이라 오토바이들이 엄청 롯데백화점
서울입니다, 여기가.
야, 이거 뭐 때 묻었다. 안 되겠다.
어?
때가 이래 묻어가, 뭐 묻어. 잘 말해.
크기도 크고 바위다 바위다. 식당 광장 공유 중입니다. 공항에 출발하려고 왔습니다. 즐거운 여행 잘 마쳤습니다. 하노이 공항. 자, 대구로 출발합니다.
또 엔진이네.
현우야, 우리 현우 선수.
야, 생각해봐라. 어?
자, 출발합니다.
엔진이.
T-way.
그래서 해외 감염병 및 검역에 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각 지역에서 메르스, 콜레라, 조류 인플루엔자, 황열 등의 질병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각종 질병의 발생지로 지정된 위험 지역에 체류하거나 경유하실 분께서는 반드시 건강 상태 질문서를 작성하여 도착 후 검역관에게 제출하셔야 합니다. 손님 중 발열, 기침, 구토, 설사 등의 감염 의심 증상이 나타날 경우 저희 승무원과 검역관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